영화 타짜에서 봤던 일이 실제 현실에서 일어났습니다. 재력가들에게 골프 치러 가자고 접근한 뒤 음료에 마약을 타 사기 도박을 벌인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
막상 피해자들은 도박했다는 사실 때문에 신고도 못하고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. 양정진 기자입니다.
경찰이 민박집을 급습합니다. 이불을 덮어 만든 도박판 위엔 포커카드와 함께 오만 원권이 수두룩합니다. 사오십 대 남녀 여덟 명이 함께 골프를 치러 왔다가 밤에 숙소에서 도박을 벌인 겁니다. 현장에선 필로폰 등 두 종류의 마약도 나왔습니다. 경찰 조사 결과 여덟 명 중 한 명에게서만 마약 반응이 검출됐습니다. 나머지 일곱 명은 함께 사기 도박을 기획한 일당으로 밝혀졌습니다. 도박을 기획하는 총책, 타짜 역할을 하는 선수, 재력가를 섭외하는 모집책 등 역할을 나눠 골프 동호회나 부동산 관련업을 하며 알게 된 남성 재력가를 노렸습니다. 일당인 여성을 소개시켜주고 피해자들에게 골프를 치자고 유인한 뒤 숙소에 들어와 커피나 맥주에 몰래 마약을 타먹이고 도박을 권유했습니다. 또 승부 조작을 위해 각자 역할대로 정해진 좌석에 앉아 미리 제작된 속임수 카드와 중간중간 약속된 수신호를 주고받으며 게임을 진행했습니다. 이 같은 방식으로 지난해 이월부터 충청권 일대에서 모두 일곱 명에게 일억 육천여만 원을 뜯어냈습니다. 피해자들이 도박을 하면 쉽게 신고하지 못한다는 점을 노린 겁니다.
범죄 행위를 했다는 것 때문에 쉽게 신고를 못했는데 그 시민 여러분께서도 이런 범죄에 노출되지 않게 도박 같은 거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경찰은 여섯 명은 구속하고 비교적 가담 정도가 약한 네 명은 불구속 입건하는 한편 앞으로 골프장 주변 사기 도박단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 TJB 양정진입니다.